자, 합천 여성 라이더 스킬 챌린지를 가기 위해서 지금 집 몽골 때 최상문 동생이 우리를 공항까지 바래다 주었었는데 딱 그때 느낌이, 아모트 가방 하나, 헬멧 하나, 그리고 랠리 슈트를 입고 부츠를 신고 왔던 기억이 생생하게. 먹는 것도 함부로 못 먹습니다. 야, 황태구이 맛있어 보입니다. 요거는 껍질이고요. 예, 껍질도.
찍는 거지? 어우, 유튜버. 네, 유튜버.
선생님.
제임스 모토라드 파이스.
자, 지금은 합천 여성 스킬 챌린지, 예, 지금 그 트랙을 지금 만들고, 예, 와, 멋집니다, 형님.
자, 차 돌리고.
아, 근데 여기 경치가, 예.
자, 4개 준비, 4개.
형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부르는 거 아니지?
또 확인해줘야 돼, 1m.
아, 제임스 garage 시범이 있겠습니다. <laughs> 야, 이 뭔데, 니?
여기서 형이 타면서 가면서 알려줘. 우리가 듣게. 뭐냐, 1000점.
천점.
토탈 1000점.
처음에 1000점에.
네. 1코스 1000점.
네.
네. 자, 발 됐어, 10점.
네.
자, 우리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하잖아.
네.
다 재.
네.
다 재라고?
다 깽깽 다.
다 깽깽이 다 재. 네. 자, 뚝발 터치 마이너스 10점.
네.
전도 마이너스 50점.
네.
코스 이탈 100점. 코스 이탈한 분은 인솔 해가지고 다음 코스로 밀어주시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옆동. 옆동. 옆동 옆동.
소감 한마디 말해주세요.
다행이에요. 그래도 29,
좋습니다.
망신만 안 뻗쳤으면 좋겠네요. 망신살만.
자, 준비. 1번입니다. 1번.
자, 3박 4일 숙박권을 위한, 네, 돌면 됩니다. 돌면 됩니다. 자, 3명 뽑습니다. 3명. 선착순 3명. 자, 1위. 자, 1위, 2위, 3위. 준비. 출발. 아, 빠릅니다. 어우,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 빠릅니다. 네. 엄청 빠릅니다. 자, 피니시 이쪽입니다. 피니시. 피니시. 자, 고생. 출발. 준비. 출발. 자, 준비. 출발. 저분은 저거를 uphill에서도, 네, 8스텝 uphill에서도 밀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끝까지 제스처. 실격. 48번 실격. 자, 다음. 자, 자, 출발. 아니, 최선미 선수. 자, 요거 한번 보시고, 예? 요거 한번 보시고 뛰십시오. 예. <laughs> 자, 준비! 출발!
출발! 출발! 네, 빠릅니다. 자, 5명 끝냈습니다. 자, 1등, 2등, 3등.
아, 보여달라고. 박스만 있는 줄 알고. 이분은 플러스 30점이었습니다. 네. 잠깐 간단히 자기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유튜버 활동하고 있는 라이더 은이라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건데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 나오실 거죠? 초대 선수로? 예, 예, 알겠습니다. 헬멧을 보여줘야지. 아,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무슨 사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선물 시상 하시죠. 예, 예. 아, 엄마한테 혼나나? 아. 오. 예, 축하드립니다. 선물 이름이 뭐죠? 아, 랠리. 오, 예. 아, 230만 원 상당의 선물입니다. 예. 잠깐 소개. 어디서 오셨는지, 뭐 타시는?
네, 부산의 지종모터스에서 왔고요.
어?
네,
선수네. 아, 예, 예.
네, 지금 오프로드 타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1위는 아마, 우와. 이거 못 깔고 하면은 놓고 가는 건가 보네.
타고 가요, 타고.
선배 위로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잠시만 이걸 예, 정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열심히 타야죠. 등록해서, 예, 등록해서 타야죠.
따라서 앤드류 사는 거 아니지? 미래 챔피언이니까 상징적인 거예요. 오토바이 타고 받은 상품 중에서 어때?
제일 큰 상품인 것 같아요.
특히 신랑보다 잘 탄다고 지금 소문이 나 있던데 맞아요?
아니.
아마도 내년에는 아까 공동 6위 선수분 중에서 또 한 챔피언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내년에도 할 거니까 아마 가셔서 부족했던 게 뭔지 한번 다 새겨보시고 조금만 노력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좀 연습 좀 하세요.
자, 예. 자, 이 바이크도 지금 박스를 깠지만 오늘 아침에 이 두 대도 같이 박스를 깐 겁니다. 예.